라오님, 저희 반 선생님이 남노차 남녀 차별이 너무 심한데 어느 정도냐면 딱 남자랑 여자랑 싸우면 남자만 혼내요. 진짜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. 하, 어떡하노라고 하시는데 그 동생, 너가 이해를 해야 된다. 응? 이게 형이 인생 조언을 하나만 해주자면은 어? 이게 어? 우리 남자들은 말이다. 응? 처음엔 여성분들한테 멋있을 수 있어. 응? 근데 이게 응? 아이가 나오고 와이프랑 살다 보면은 말이지. 응? 형도 정말 부끄러운데 이실직고 하나만 할게. 형도 소변을 볼 때 튀긴다고 집에서 씨, 나도 사내인데 어? 앉아서 싼다. 어? 이게 벌써부터 인생을 배워간다고 생각하니 형이 마음이 너무 아프다. 응? 아, 나 진짜 눈물 나는데 여러분들. 예. 어쩔 수 없다. 음. 이게 또 음? 아이가 나오다 보면은 음? 여자가 서열 일 등이다. 어, 어쩔 수 없다. 음. 이해한다. 음. 그 우리 또 그리고 요즘은 남성분들이 길거리에서 맞짱 뜨는 것보다 여성분들이 싸우는 게 나는 더 무섭다. 야, 여기 분들은 이게 와, 예. 혹여나 음? 절대 맞받아주면 안 돼. 음? 싸우면 안 된다고. 어? 여러분들 클린하게 삽시다. 우리 여성분들 그러지 마십시오. 예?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. 여러분, 제가 말 놓고 딱 한마디 하겠습니다. 하, 서로 잘해주십시오. 괜찮겠습니까? 하, 예. 아, 힘내고. 자, 그리고 또 우리 인스탁이나 틱탁이나 우리 부계정들이 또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부계정도 아주 빠르게 인스탁 두 개, 틱탁 프로필 그거 뭐냐, 예, 그거 이제 좌표 있거든요. 아주 빠르게 부탁드릴게요. 뭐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차별 없이 아주 빠르게 팔로우 우흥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괜찮겠습니까? 안 하시면 찢습니다. 귀찮으시면 밀어요. 부계정들은 생방송 하이라이트들이 올라갈 예정입니다. 예, 아주 빠르게 부탁드릴게요.